더위의 기세가 강해지고 있습니다. 오늘 남부지방엔 올해 첫 폭염주의보가 내려졌고요. 오늘 대구는 한낮에 삼십삼 도까지 치솟았고 지열로 인해 아지랑이가 피어오르기도 했습니다. 시민들은 뜨거운 볕을 책과 모자, 양산으로 가리곤 했습니다. 주말인 내일도 후덥지근한 날씨가 계속되겠습니다. 한낮에 광주가 삼십이 도, 대구 삼십사 도까지 치솟겠고요. 서울도 이십팔 도에 체감 온도는 삼십 도 안팎까지 오르겠습니다. 따라서 중부지방도 폭염특보가 내려질 가능성이 있습니다. 또 내일은 전국에 다시 장맛비가 내릴 텐데요. 대류성 강수로 곳곳으로 강하게 쏟아질 수 있겠습니다. 수도권과 충남은 시간당 이십 밀리미터, 남부는 시간당 삼십 밀리미터 안팎씩 쏟아질 수 있겠고요. 비의 양은 오에서 많게는 육십 밀리미터가량으로 편차가 심하겠습니다. 남부지방은 비가 내일 저녁에 그치겠지만 중부지방은 모레 오전까지 이어지는 곳이 있겠습니다. 내일 아침 기온은 서울 이십삼 도, 강릉 이십사 도로 일부 지역에선 열대야 가능성이 있고요. 한낮 기온은 서울 이십팔 도, 원주 이십구 도까지 오르겠습니다. 수도권과 영서 지역은 다음 주 초까지 비가 자주 내릴 전망입니다. 날씨였습니다.